야, 왔냐?
아, 사우나네 사우나. 야, 주말에 우리 동네까지 어쩐 일이야?
아니, 이 근처 왔다가 너 이 동네 산다길래 커피나 한잔 하려고 전화했지.
아, 수염 뭐야?
멋있냐?
완전 별로.
아씨, 농담하지 말고 진짜로.
마리오 같달까? 아, 진짜 좀 웃겨.
웃겨? 하긴 뭐 내가 미남형 얼굴은 아니지. <laughs>
그래, 형이 미남형 얼굴은 아니지. 원래 웃기게 생겼는데 이거 <laughs> 수염 기르니까 더 웃겨. <laughs> 잠깐만.
적당히 해라 이씨.
여보세요? 응. 응? 그래, 그럼 일로 와. 어, 주소 보내줄게. 어.
야, 갑자기 누굴 부르는 거야?
동네 친한 동생. 주말인데 할 것도 없고 시원한 거 마시고 싶다 그래가지고.
미친놈 아니야 이거, 나한테 상의도 없이.
어때? 아는 동생인데 형한테 소개도 해줄게 뭐라는 거지.
야, 지금 남자 둘이 만나는 것도 직진해 죽겠는데 여기서 한 명 더 오면은 예쁘냐?
여잔데? <laughs> 어? 쟤 바로 온다.
분홍색 코스모스에 담긴 순애보가 있어.
햇살이 좋아 가벼운 마음으로 걸음을 내디딘 날.
따스한 꽃말을 전해주고파 한 송이 들고서 내게 가는데.
예고 없이 쏟아지는 소나기처럼 그렇게 인연이 찾아왔다. 난 금사빠였다.
어, 오빠 안녕?
어? 여기 앉아. 형, 여기 내 친한 동생 서현이, 이서현. 여기 내가 진짜 아끼는 형이야, 윤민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야, 잠깐만. 아, 거래처에 쉬는다는데 계속 전화 오네. 아, 둘이 얘기 좀 하고 있어. 나 통화 좀 하고 올게.
어.
아, 예, 사장님. 예, 예, 예. 아, 괜찮죠?
멋지세요.
네?
수염이요.
<laughs> 아니, 처음 듣네요. <laughs> 아니, 다들 마리오 같다고 웃기대요.
왜요, 멋있는데? 아, 그 마리오, 슈퍼 마리오 게임할 때 그 마리오요?
네.
근데 저는 수염 있는 사람 좋던데요? 남자다워 보이고 요즘 그렇게 수염 많이 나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.
그, 그렇죠? <laughs>
근데 오빠는 남자다워 보이기보단 귀엽다고 해야 되나?
귀여워? 내가? 연애할 때 귀여워 보이면 끝이라던데. 감사합니다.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?
아, 저 연애 안 한 지 한 일 년 정도 됐어요.
일 년.
오빠는요?
저는 한 사 년 정도?
엄청 오래되셨네요.
아, 이게 뭐 일만 하다 보니까 시간이 없어가지고. 아니, 아까 뭐 동원이 얘기 들어보니까 시원한 거 마시고 싶으시다고.
맞아요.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시원한 게 땡기더라고요.
아, 그럼 우리 동원이랑 같이 해가지고 그 치킨에다 시원한 맥주 한잔 하러 갈까요?
좋아요, 치맥. 오빠 나랑 진짜 잘 통한다.
아, 그럼 이동할까요?
아, 오빠 근데 이 커피 반이나 남았는데?
아예 괜찮아요. 일어나시죠.
아, 오빠, 제가 맥주는 다음에 마셔야 될 것 같아요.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.
에? 갑자기?
그 갑자기 남자친구한테 교통사고, 교통사고 났다고 연락이 와가지고.
아니 아까 남자친구 없다고.
아, 제가 사실은 그 교회를 다녀요.
팔에 지금 염주 끼셨는데.
아, 맞다. 오늘 할아버지 제삿날이다, 참.
교회 다니면 제사 안 지내지 않나요?
어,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죄송해요, 마리오 오빠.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아니 저, 저, 저기요 저
서연아! 서연아 어디가? 저 왜 저래?
몰라 이씨.